야, 이요보여는데 이것부터 납합니다. 한식분걸리겠는데요아이 아, <laughs> 차들은 저는 식품 갈 거리 아마도 애들 한 시간 걸릴 거예요. 아, 끔찍하겠다. 토요일이 베트남 쉬는 날이잖아요. 근데 왜 이럴까요? 베트남 호치민 7군 돈투탕대학교 앞에 토요일 풍경입니다. 오늘은 학교 수업이 없어서 학생들이 많네요. 손님도 몇팀 있고 집사람은 학교 갔습니다. 한국국제학교에서 음 한글을 좀 배우죠. 토요일마다 친구랑 같이 학교를 갔고 아, 저사한테 메시지가 왔어요. <laughs> 한국 사람이 또 구속됐답니다. 베트남은 한국처럼 인권 이런 거 없어요. 잡혀간 범죄자는 무조건 신문에 얼굴, 대문장만 이렇게 나옵니다. 그중에 아는 얼굴이네요. 있 베트남에 한 20, 한 3, 4년 된좀보다 어린 친구인데, 지금 50 넘었죠. 그래도 친구가 잡혀갔네요. 아, 참! 마이안 좋네요. 아는 사람이 이렇게 작동하니까. 시형받아요. 아마도 매춘? 또는 뭐, 인신매매, 성매매? 이런 걸 해가지고, 한 2년 이상 살 겁니다. 착하게 살아야 됩니다. 외국에 살면은 설칙이 있어요. 베트남이면 베트남 법규를 지켜야죠. 사업도 정상적으로 해야 되고, 현법이라는 그 사업은 언제고 탈이 납니다. 더군다나 불법은, 일법은 더하죠 아이고야. 손님들이 막 들어오네. 아, 토요일 12시인데 퇴근하는 사람들이 많은가 봐요. 점심 오전 끝만 하고만 퇴근하나 본데. 전 가게에도 손님은 많이 있습니다. 한스명 아, 이상. 리스가 안 나죠. 인사. 바라이 이제 토요일도 자리를 잡아가는 것 같습니다. 대개는 뭐한 7팀, 6팀 전후로 돌아왔던 것 같은데, 오늘은 꽉 차네요. 개업 한달 만에. <laughs> 토요일에 학생자학는안 나오는데도 불구하고. 사연 듣자. Later, to sẽ rất là thôi. Come, come, come. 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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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Ăn được không? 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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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야야야야겁만 멋져 공가인데응 센트레야지 친구들 특이해요 나만 먹어봐 어서 거야안 드컴 다음이 되면 다음이 되면 다음이 되아완타해렛 모으세요 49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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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 기숙사 학생들, 놀러 학생들, 이 학생들이죠. 그리고 또 재밌는 건 현재 8덟명 있네요. 네 <laughs> 팀, 네 테이블. 근데 다 커플이에요. 어떤 느낌인지 아시죠? 커플들이 와서 데이트하기 좋은 학교 앞에서, 그나마 유일하게 그런 느낌이에요. 이렇게 명소가 되는 것도 괜찮아요. 저적도 비우고 저는 집사람 승호랑 집에 들어가서 놉니다 쩐이 오지면 저녁을 매일 지켜요 낮에 잠깐 들어가던걸 그만두고 가게봅니다 우리 요 보다. 이게 이라면땅이 라면땅 고급 라면땅 500. 500 luôn hả anh? Ừ. Mấy mỗi 300 thôi đó nha. À 500. Là. Nhiều đó. vậy ừ. à. Ok. Hai yes. đi chợ không mua thêm tỏi

거 맛있네요. 거. 이게 파우더 갖고 고춧가루 업보글 응. 빈틈하면 괜히 한거 있잖아. 밀어, 그걸로. 밀어. 근데 컴쿵이야. 응. 깨나있 하고 킵 하이하이 싸면 염려거든 해요. 보자. 맛있어. 바로 이거야. 이거 한국에다가 참기름 넣어.

한리바다가배고픈데 <목소리> 밥이 없대요 조금밖에 그래서 밥을 하고 있어요 <목소리> 가게에서 좀 기다려 돈까스 이런거 남은거 응. 먹어야지 <목소리> 그치? 배고파배 한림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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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한림배, 한림배, 배 하루 일그서가겠빨래개는게 게 집사람 못 지켜 버렸어. 렇게이렇게 하루가 마감이 됩니다. <laughs> 사냐 인사로아 아빠봐아빠봐아빠아빠일아아빠야이빠가아와가 아빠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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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아고가 아빠가? 아가아빠어 아빠가? 나한테 배웠어, 이제 아달라는 거. 에이, 에이. 이거 덤벼, 아빠한테? 응? 덤비든가? 응? 기가? 아에 일로 와. 앉아봐. 알았어, 넌또 와. 아빠 보자마자. 납 주세요. 바다 데이지메시베트탐 콩쑤지 그래도 배고파 밥 주세요 밥 주세요 이게 바다 트렌드 트레이드 마크 밥 주세요 밥 주세요 밥 주세요, 밥 주세요. 밥 주세요. 밥 주세요.